네, 안녕하세요. 지안에듀 김강현입니다. 저는 전산직과 데이터직 대비해서 데이터베이스론, 그리고 알고리즘, 인공지능 이렇게 세 과목을 수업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대비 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강현이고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국가직 칠 급 전산직 공채에서 최종 합격을 했고요. 같은 해인 이천이십일 년에 서울시 칠 급 전산직도 필기 합격을 했습니다. 당시에 저는 국가직으로 가기로 이제 뜻을 굳혔었기 때문에 서울시에서는 면접은 응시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국가직 구 급 공채에서 면접문제 검토위원으로 가서 활동을 했었습니다. 이거는 뭐 엄청난 이력은 아니고요. 사실 전년도 합격자들 중에서 일부 인원을 이렇게 추려서 면접문제 검토위원으로 이제 활동을 시키게 되는데, 저는 이천이십일 년에 합격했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면접문제 검토위원 활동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방위사업청 정보화기획 담당관실에서 실제로 전산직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시-, 현재는 여러분 앞에 지안에듀 전산직 전임 강사로 서게 되었습니다. 제 수업을 들으시다가 학습 내용이나 혹은 공시생활 등 이 학습 내용과 공시생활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 어떤 내용이더라도 질문이 있을 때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지안 김강현 프로필에 오셔서 자유롭게 저한테 일 대일로 질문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링크를 입력해서 들어오셔도 괜찮고요. 혹은 지안에듀 교수 페이지 안에 있는 학습 큐 앤 에이 이 게시판 이용해, 이용해 주셔도 됩니다. 이게 저희 지안에듀 홈페이지 사진인데 잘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 온라인에서 교수 소개 들어가고 여기서 김강현 교수 페이지 찾은 다음에 학습 큐 앤 에이 누르시면 여기에 질문을 올릴 수 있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 이용해 주셔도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전산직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정작 전산직 공무원이 뭔지 모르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간 전산직 공무원을 실제로 일을 해본 사람으로서 전산직 공무원이 뭔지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한 기관에 소속돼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국가직인 경우에는 어, 뭐 행정안전부 소속 혹은 뭐 과기부 소속 이렇게 자기 소속 기관이 있을 거고, 지방직인 경우에는 자기는 서울시 소속이다, 자기는 뭐 경기도 소속이다 이렇게 소속 지방기관이 있을 겁니다. 전산직 공무원은 주로 소속 기관의 전산부서 혹은 정보화부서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어, 부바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기관 사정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실제로 제 동기 중에 전산직렬인데도 재무팀에서 뭐 일을 하고 있는 동기도 있고, 그래서 기관 사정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전산부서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기관 내에서 전산 장비나 전산 시스템을 담당하게 되고요. 전산 장비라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업무 피씨 담당이다, 아니면 기관 내 서버 담당이다, 혹은 프린터 담당이다, 이렇게 자기 담당 장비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시스템 담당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 방위사업청에는 국방전자 조달 시스템이라는 대국민 시스템이 있습니다. 저희 이제 방위사업청을 대표하는 시스템인데 이런 시스템의 담당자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방위사업청에서 업무 포털이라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업무 포털은 이제 국민들이 사용하는 시스템은 아니고 청 직원들이 사용하는 내부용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국민 시스템 담당이 될 수도 있고 내부 시스템 담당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전산직 공무원은 직접 코딩하냐? 이거 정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내용인데 대체로 직접 코드를 작성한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신규 시스템을 개발한다거나 혹은 기존 시스템을 유지보수한다거나 이럴 때 개발사를 선정해서 사업을 의뢰하거나 혹은 유지보수 업체와 계약을 해서 이제 업무를 의뢰하기 때문에 직접 코딩할 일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부바부이므로 기관 사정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실제로 알거나 연락하는 사람 중에서는 뭐 직접 코딩하는 전산직은 한 번도 보거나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코딩을 안 하고 뭘 하나요? 법령과 규정에 따라 사업 절차를 관리한다. 이게 이제 공무원의 핵심 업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건 전산직뿐만이 아니라 모든 직렬 공무원분들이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 사업을 수행할 업체를 선정한다든지, 비용이 얼마가 들어갈지 비용 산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시스템을 개발할 것인지 명확하게 하기 위해 요구사항을 정제한다든지, 보안관리, 보고서 작성, 감리 의뢰, 이런 사업 절차의 여러 업무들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보고서 작성 이런 게 제일 핵심적인 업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공무원은 말이 아니라 보고서로 모든 걸 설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줄 요약하자면 소속 기관과 수행업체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산직뿐만 아니라 모든 공무원분들이 해당되는 역할이에요.
그리고 가끔 간혹 담동, 담당 시스템에 대해서 민원을 응대하는 경우도 존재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민원 응대라는 부분이 뭐 동사무소, 아, 요즘은 주민센터라고 하죠. 주민센터에서 뭐 민원 응대하는 그런 성격의 민원은 아니고요. 뭐 이런 기능을 이렇게 개, 개선해달라 이런 정도의 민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바부임으로 기관 사정에 따라서 직무나 이런 직무 성격, 직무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학습 전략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구 급에서는 데이터베이스론이 최초로 출제가 됐는데요. 아무래도 에스큐엘과 관계대수 연산 이 부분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핵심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고요. 단순 암기 문제는 많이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데이터베이스론 뿐만 아니라 다른 직렬 공무원 시험에서도 공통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현상이죠. 아무래도 단순 암기 문제가 점점 사라지고 개념을 제대로 이해했느냐, 그리고 이해한 개념을 복잡하게 제대로 응용하고 적용시킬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을 점점 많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구 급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최초 출제가 됐기 때문에 난이도는 굉장히 평이하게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기본 개념들을 정확히 이해하면 고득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출제가 됐다는 특징이 있고요. 칠 급 데이터베이스론은 이제 계속해서 해마다 출제가 되고 있죠. 마찬가지로 에스큐엘과 관계대수 연산 많이 출제되고 있고, 단순 암기 문제는 많이 출제되지 않고 있다는 점, 이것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칠 급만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병행 제어와 회복기법, 이런 부분이 개념도 까다롭고 문제를 만들기도 까다롭기 때문에 원래는 잘 출제하지 않던 부분이에요. 그런데 최근 오 개년 정도 기출문제를 보면 이 부분에서 문제 비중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주로 변별력 문제로 저 병행 제어와 회복기법에 대해서 좀 문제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에스큐엘이나 오엘에이피 같은 이런 뻔한, 뻔하지 않은 주제, 어떻게 보면 최신 주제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런 넓은 주제에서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칠 급 데이터베이스론에서는 고득점을 하려면 모든 주제에서 깊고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고득점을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구 급 알고리즘도 출제 경향을 살펴보면 알고리즘도 이제 최초로 공무원 시험에 등장한 과목입니다. 알고리즘의 주요 개념인 비고표기법이나 정렬 알고리즘, 이렇게 기초 개념 위주로 일단 출제가 됐고요. 알고리즘을 손으로 실제로 수행하는 문제, 종이에 뭐 그래프를 그린다든지 이렇게 표를 그리면서 실제로 알고리즘을 수행하는 그런 문제가 많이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코드 독해 문제는 많이 출제되지 않았다는 점, 이 점 한번 짚어볼 만한데요. 알고리즘이라는 학문이 원래 코드를 주요하게 다루는 어, 그런 학문은 아니에요. 조금 어떻게 보면 기초 수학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알고리즘 과목만의 특징을 살리기 위해서 코드 독해 문제는 많이 출제되지 않은 그런 의도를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딩 능력보다는 개념 이해가 더 중요한 그런 스타일로 출제가 됐고요. 칠 급 알고리즘도 이제 최초로 출제가 됐는데, 아까 말씀드린 빅오 표기나 정렬 알고리즘에 더불어서 시간 복잡도와 경로 탐색 같은 이런 주요 개념 위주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구 급과 마찬가지로 알고리즘을 실제로 수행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됐고요. 코드 독해 문제는 칠 급에서도 많이 출제되지 않았고요. 칠 급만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피엔피 문제 같은 심화적인 개념도 간간히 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급 알고리즘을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출제될 주제를 골라내서 좀 공부를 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커리큘럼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우선 데이터베이스론 기본과 기본 플러스 심화편으로 수업을 나눠서 올려드릴 거고요. 기본편은 구 급 대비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칠 급 대비하시는 분들은 기본편은 당연히 들어야 되고 거기에 심화 이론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기본 플러스 심화편을 들으시면 됩니다. 이 기본편에 있는 수업이 그대로 기본 플러스 심화편에 다 들어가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적으로 심화적인 내용과 문제풀이 스킬들, 그리고 좀 더 많은 어려운 문제들 이런 걸 넣어서 플러스 심화편으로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 기본편은 올해 십일월, 십이월 동안 제가 열심히 업로드 해드릴 거고요. 심화편은 올해 십이월부터 내년 일월까지 이렇게 계속 업로드를 해드릴 겁니다. 알고리즘도 기본편과 기본 플러스 심화편이 있어요. 기본편 내년 일, 이월 동안 업로드 해드리고 기본 플러스 심화편은 내년 삼, 사월 동안 업로드 할 겁니다. 인공지능의 경우에는 구 급 시험이 없기 때문에 칠 급만 있고요. 내년 오월, 유월 동안 수업 만들어서 업로드 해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좀 내용이 경쟁률이다, 뭐 합격 컷이 어쩐다, 제도가 어떻게 변화된다, 공무원 월급이 어떻다, 연금이 어떻다, 뭐 민원을 상대하다가 뭐 어떻게 됐다, 이런 수험 외적인 내용에 너무 휘둘리시면 안 됩니다. 그런 외적인 거에 휘둘리지 말고 묵묵히 정진하는 태도, 이게 어떻게 보면 원하시는 결과를 얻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일 수 있어요. 이걸 가슴속에 명심을 하고 수험 생활을 하시면 분명 원하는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수업 때 뵙겠습니다.